자, 다음 중 옳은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1번부터 볼게요. 자, 모든 소수는 약수의 개수가 2개이다. 맞죠? 이게 소수는 약수 1과 자기 자신 약수의 개수가 2개인 것을 소수라고 하는 거죠. 1번이 정답이네요. 자, 그럼 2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수가 아닌 수는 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이다? 아니라는 거죠. 1이라는 숫자는, 수 1이라는 것은 약수의 개수가 그 자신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 1이라는 것도. 자, 그 다음에 3번. 모든 자연수는 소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자, 모든 자연수. 자, 1이라는 숫자는, 소수라는 것은 2, 3, 5, 7, 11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근데 1이라는 숫자는 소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거 1이라는 숫자를 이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없죠. 그래서 틀린 말입니다. 얘도. 자, 그 다음에 두 소수의 합은 항상 짝수이다. 소수 누구 있어요? 2라는 수, 3이라는 수가 있잖아요. 2라는 수, 3이라는 수를 더했어요. 5가 되잖아요. 그쵸? 자, 짝수이다? 아니다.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틀렸다. 두 소수의 곱은 항상 소수의 곱은 소수이다? 아니죠. 2 곱하기 3 해보세요. 이거 6이 되죠. 소수 아니죠. 네.